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비콘 아, 어, 어, 입니다. <laughs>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딱 여기 여러분들 오시면 뭔지 알겠죠? 자, 머더 미스테리 한번 할 거고요. 어, 새로운 모드 더블업이 나왔는데, 더블업 저번에 했었는데 어, 꽤 괜찮았어요. 어, 두 명 두 명 있는 게 좀 재밌더라고요. 그 최근에 뭐 태깅이 형 것도 도와주면서 어, 또 했었는데 또 재밌더라고. 근데 이게 좀 너무 더블업 하면 좀 그러니까 클래식도 오랜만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클래식 가보도록 하죠. 이 모스문더 때도 거, 거기 제대로 숨지도 못하잖아요. 솔직히. 어, 솔직히 말하면은 그 제보 주셨던 분 거기 제대로 숨지도 못했기 때문에 한번 거기도 숨는 겸, 음, 한번 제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죠. 머더. 오랜만에 또 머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최근에 이제 로블록스랑 좀 섞어서 하고 있는데 로블록스 재밌는 거 많더라고요. 음, 또 나온 거 많더라고요. 예전에 로블록스만 또 할, 할 때가 있었는데. 그리고 나 이거 되는 거 저번에 그거 하는 사람 보고 처음 알았어. 아무튼 뭐 여기서 이제 뭐 뭘 주느냐? 아니요, 그런 거 주진, 주진 않더라고. 음. 다 맞춰봤는데 뭐 주, 뭐 다 똑같이 다 여기 전부 다 기계를 맞춰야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뭐 주는 건 없더라고요. 여튼 가보도록 하자. 자, 뭐 여기 숨을 수 있거든요. 예전에 여기 이러고 쓰면은 뭐 안 보인다라고 돼 있는데 사실 저기 숨으면은 어 지나가다가 머리가 보여요. 그리고 숨 저거 뭐냐 숨 참아야 돼가지고 다시 올라와야 되거든요. 어, 잠깐만. 탐정이 죽었다고? 지하의 가능성이 어? 바로 앞이야? 현석인 것 같은데? 누가 범인이라고? 다크 어쩌고가 범인이래요. 닥샥? 닥샥 다스샥. 아, 저분이다. 오, 나이스. 딱 알아차리고 그래. 이렇게 빠르, 빠르게 돼야지. 어? 원래 뭐, 아니 murder는 솔직히 말해서 이거 어? murder 발견했으면 바로 말해줘야 돼. 자기가 죽을 위기에 놓이지 않는 이상 말해주는 게 좀 좋아요. 왜냐면 아니 다른 사람들은 뭐도 모른단 말이야. 어, 자기만 알고 있으면 물론 자기가 잡을 수 있으면은 뭐, 어, 좋지만 만약에 못 잡는 경우도 있잖아요. 어, 자기가 그러면은 이제 죽는단 말이야. murder도 안 알려지고 어, 괜히 그 murder 안 알려줬다고 어? 죽기만 한다고 다른 사람들이. 여기는 여러분들 제가 또 숨는 장소를 알지요. 여기 올라가던데 저번에. 아니 어떤 사람들 여기 올라가더라고. 어떻게 올라갔지? 나, 나 여기까지밖에 못 올라가거든요. 여기 올라가시, 올라가시던데 여기? 어. 내가 못 올라가는 건가 봐요. 나 점프맵 잘 못하거든?
비밀통로 열렸고요. 여기, 여기 어떻게 올라가시던데? 어, 방금 엄청 잘 뛰지 않았나? 네 칸인가봐. 저기 잘, 잘 올라가던데 여기? 어, 나만 못 올라가나봐. 어, 뭐 그냥 여기 하지 뭐. <laughs> 아니 뭐 올라갈 데가 있어야 뭐 올라가던가 하는데 그 참. 한 번 더? 이거 어떻게 올라가셨지 그때? 아 저번에 이거 저 내가 올라가는 거 봐, 봤거든요? 고수분들인지 모르겠지만 여기 올라가더라고. 나는 아 왜 안 올라가죠? 정말 잘 뛴 것 같은데도 이게 참 탐정 죽었네? 아 진짜 잘 뛴 것 같은데 방금? 약간 옆으로 해서 시프트? 아 진짜 저기 어떻게 올라갔지? 여기 올라가서 막 구경하고 그랬던 거 봤는데. <clears throat> 아무튼 지금 머더가 활동을 하고 있는데 괜히 이러고 있는 게 아닌가 싶네요. 지금 머더 누구죠? 머더가 누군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 저 활을 먹으러 가려다가 죽을 수 있어요. 방금 근처에 머더가 있었던 것 같아. 내가 봤을 때 근처에 아까 머더가 있었던 것 같아. 솔직히 여기 잘 보일 거예요. 아, 들어오는 순간 뭐 딱 보일 겁니다. 그냥 어? 너 왜, 왜, 왜 여기 숨어서 죽어? 이러면서 슥 하면 바로 죽을 건데, 어, 솔직히 말해서 뭐 그냥 슥 슥 기다리자. 어, 활 주웠다. 우리 팀 활 주웠어. 나이스! 영웅이 있었군요. 아, 일단은 점프면 진짜 더럽게 못한다. 나 여기서 여기까지 점프하시는 분들 계셨는데. 미련이 계속 남네요, 저기. 자, 아무튼 두 번째도 승리. 아, 첫 번째도 이겼나? 음. 어, 할리우드. 자, 자, 찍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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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저 프레디 아니야? 찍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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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찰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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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찰칵. <laughs> 카메라맨 비콘. 여기도 카메라가 있네? 음. 첩보 같은 거 찍을 때 있는 카메라인가 봐요. 잠깐만, 여기 뒤는 뭐야? 뒤에 아무것도 없네? 자, 올라갑시다. 슉! 아, 뭐, 아, 아, 아. 아니, 아니, 저 점프 잘못하다가, 아니, 점프, 뭐야, 이거. 여기 저렇게 점프해서 금 먹으러 갈라 했는데. 아, 여기, 거기는 타워 올라오는데, 여기 슥. 음, 잘 들켜. 바로 들켜 끝. 여기 원래 이어, 안 이어져 있었는데, 이어놨음. 그래서 좀 편해졌다. 저 쓰레기통에는, 어, 저 이상한 데로 통해서 어차피 올라갈 수 있고요.
저기가 올라가지는 줄 알았는데 안 올라가지네요. 음, 뭔가 보이지 않는 벽에 막혀 있고요. 어? 머더가 지금 활동을 하고 있는데? 쓱. 쭉. 어, 야, 이거 올라가고 싶다. 야, 일단은 머더가 지금 활동을 하고 있어요. 지금 누군가 몇 명 죽었다, 지금. 어, 스턴트 시작, 스턴트 시작. 도망가, 도망가. 아, 저 사람 머더였으면 나 쫓았겠지. 뭐, 샌즈 맨날 보는 것 같다? 샌즈가 너무 많네? 샌즈 캐슬이래. 이름이 샌즈 캐슬이요. 머더가 참 누군지 궁금한데요? 지금 많이 죽였단 말이야, 머더가? 여기, 여기 죽어있네? 어, 나이스! 아, 네, 오늘 murder를 못 본다. 어. 오늘은 그냥 진짜 비콘 시민의 그냥, 어, 가만히 있다 우승기인데, 이거? 어, 내가 지금 뭐 하지도 않고 이러면 이겨버리고 있어요, 계속. 여기서는 원래, 어, 지도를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것이 좋지만, 지도를 갖다 팔 수 있다는 그런 점이 있다는 거 여러분들 아시죠? 지도를 갖다 팔아서 활을 얻을 수 있어요. 활이 없을 경우에 이제 시민의 경우, 어, 이 지도를 파는 게 굉장히 좋다. 칼리님, 저에게 좋은 아이템을 주십시오. 호의가 약간 떨어진 것을 느낍니다. 칼린, 당신에게 제트에이, 아, 제이디, 저분이 뭐, 어, 뭐야, 탐정이란 걸 알게 해주셨네요. 감사합니다. 근데 그거 알아봐야 의미가 없는데요. 난 시민인데 내가 murder였으면은 의미가 있긴 했겠다. 근데 murder는 지도를 안 파는 게 좋을걸요? 어, 어차피. 어, 뭐야, 밑에 죽어있다. 범인은 일 층에 있구만. 누군지 밝혀내겠어. 지하에 있어. 왜냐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죽었다는 건 지하에 있다는 의미가 되겠다. 혹시 모르니까 쫓아오는 애들 도망, 피해 도망가자. 머더가 아닌가 봐, 얘네들. 지금 샌즈랑 저 검은 녀석 좀 수상해. 어, 떨어졌어. 아니, 진짜. 나와봐, 나와봐. 뭐야, 방금 나 순간이동했지, 왜? 도망가, 도망가. 어, 나이스. 아, 이번에도, <laughs> 아니, 이번에도 여러분들, 나 murder를 한 번도 못 봤어. 뭐야, 나 가만히 있는데 이겼네? 어?
뭐요? 나 이거 진짜 여러분들 나 행운이 지금 따르고 있나 본데요? 엄청난 행운이 따르고 있고요. 가만히 있어도 이기는 머더가 있다? 여기는 잠겨있는 곳인가? 자, 역할 시민. 아, 여기, 여기네요. 여기, 여기가 로비네. <laughs> 슥. 야, 여기 어때? 요 로비 옆에 여기 괜찮은 것 같지 않아요? 바로 들킬라나? 자, 일단은 제가 퍼센트가 높지만 계속 시민을 유지하고 있고요. 여기는 여러분들 제가 그때 알려드렸던 그곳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어딘지 아시죠? 네, 바로 여기랑 여기 저 시청자분께서 제보했던 곳인데요. 저기도 아, 이미 가지고 있군요. 두두두두두두. 자, 일단은 이걸 들고 머더가 누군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조심하면서 돌아다녀요. 나는 항상 murder를 못 봤던 것 같아. 어. 아니, 아까 은근 슬쩍 봤었나? 어, 전전전판인가? 그때 잠깐 은근 슬쩍 봤던 것 같은데, 거기 점프맵 내가 안 돼가지고 계속 점프하던 거, 그곳에서 살짝 지나가는 걸 봤던 것 같은데. 뚜뚠두 뚜뚠두 뚜뚠두. 제발 어 나를 죽이지 말아주시오. 나는 범인이 아니오. 자, 일단은 머더가 지금 활동을 안, 할, 안 하고 있어요. 이럴 때가 좀 제일 답답한 부분이지 않나 싶네요. 머더가 활동 안 할 때는 이제 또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. 비콘 머더 내가 봤어? 난 murder가 아닌데? <clears throat> 아니, 내가 murder였으면 다 죽었지 지금. 이 탐정이 죽은 거는 어, 저기 있네. 반대편에 murder가 있다는 것 같은데? 쟤 아니야? 저 사람, 저 사람. 이 사람이 murder인 것 같은데? 아니, 내가 머더 아닌데 왜 나보고 murder래? 나 칼이 없는데. 내가 칼이 있었으면은. 자, 일단은 제가 murder가 아닌데 지금 murder를 뭐라고 하고 있어요, 저를 갑자기. 억울한 상황이고요. 시민인데 이제 murder로 머리까지 당하는 거야, 나? 굉장히 억울한 상황이 돼버렸고요. 지금 murder가 지금 활동을 안 해요. 빨리 머더야 활동 좀 해라. 아니, 지금 몇 명 죽인 것 같은데 왜 자기, 아, 저기 중, 저기 중에 있네. 저 한국 사람들 중에 있네. 어, 내가 봤을 때 저기 나 몰아갔던 사람이거나 그 중에 있습니다. 왜냐면 어, 이렇게 안 잡는 거 보면은 나로 몰아놓고 나 죽이게 한 다음에 이제 어? 활 떨구게 하고 죽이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?
아무튼 여기까지 올라오려면 저기로 올라와야 돼서. 어? 저봐. 뭐 누구야? 골드프론이 murder라고? 갓, 아, 갓프론 저분이 murder일 수도? 아까 나라며. 저분 아까 도망가던데? 나 보자마자? 어, 나한테 murder라면서 도망가던데? 그래, 저 사람 맞네. 이거 봐요. 무고한 시민을 이거 murder로 몰아가고, 자기는 murder인데, 어, murder 아닌 척 하면서, 어딨어? 봐, 그 사람만 안 보이잖아, 지금. 음, 딱 보니까, 어, 뭐야? 파란 머리, 그, 맞네. 그 사람이 murder였나 본데? 아닌가? 보자. 아, 다른, 완전 다른 사람이었네? 근데 왜 날 몰아간 거야? <laughs> 나는, 어? 이번에 머더 봤다. 머더 얼굴 봤네요, 이번에는. 근데 누군지 몰랐어요. 다른 사람인 줄 알았어. 자, 거-, 계속 거의 못 봤네. 어, 못 보다가 이제 마지막 시체를 봤다, 머더 시체. 자, 아무튼 이제 여러분들, 어, 막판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이제 뭐라도 걸리겠지, 직업. 와우, 안 걸리네. 음. 일단은 그 뭐 계속 저에게 이제 시민을 하라는, 어, 하이픽셀에 계신 것 같습니다. 어, 그냥 너 와이티지만 확률도 높지만 그래도, 어, 시민을 해라. 어, 너도 시민 플레이 좀 많이 한번 해보는 걸, 어, 겪어봐라. 그런 것 같아요. 일단 계속 시민들이 죽어가고 있고요. 저 검은색이 범인이 아닐까 싶, 싶네요. 너무 당당하게 돌아다니는데. 얘인가? 자, 탐정이 죽었어요. 저 시가지에서 죽었다는 건 멀리 있다는 소리고요. 자, 저기서 지금 활을 계속 지키고 있는 것 같아요. 아, 저 바로 앞에 있네. 저 사람 뭐던가 봐요. 나이스! 뭐야? 바로 쐈어. <laughs> 미스테리 저분이 murder였나봐. 아니네. 옐로우 저분이 murder였는데 저 활 지키다가 게임이 끝나버렸네요. 근데 바로 푹푹 쐈나봐요. 먹자마자. 자, 일단은 여러분들, 어, 삼십 퍼센트지만 어, 마지막 판이라 했으니까 마지막 판하고, 나, 뭐, 다음에 또 뭐, 뭐, murder로 내가 또 학살하면 되는 거고, 이번 판 솔직히 약간 좀 운이 없는 것 같아요. 약간 시민으로서 그냥 역할을 하라는 것 같아요. 시민으로서 murder를 찾고, 어, 활을 모아서, 어, 그 murder를 잡아라 라는 것 같은데, 뭐, 이때까지 제가 지금 도움이 된 게 없네요. <laughs> 그냥 뭐 숨어 있다가 이제 걸어 다니다가 게임이 끝이 나버렸기 때문에, 아무튼 여러분들 뭐 여기서 이제 뭐 머더 마쳐보도록 하고요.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 또, 어, murder로 찾아뵙도록 할 건데, 어, 머더 그 제보 여러분들 아직도 받고 있습니다. 어, 받고 있고요. 혹시나 제보해 주실 분들은, 어, 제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수고하셨고요. 다음에 뵙도록 하죠. 안녕!